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출신 변호사 유창한 언변입니다. 오늘은요, 집중 안 될 때 꿀팁이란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저희가 공부를 하거나 또는 업무를 하거나 이럴 때 진짜 미친 듯이 집중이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저는 어떻게 정신을 제대로 차리고 정신을 제대로 차리고 집중력을 확 끌어올리는지 그 비법들을 지금부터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첫 번째로 쓰기예요. 어떤 분이 댓글에 쓰면서 공부하는 게 효율적이냐, 눈으로 읽으면서 하는 게 좋냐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사실 쓰는 것 자체가 노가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립니다. 눈으로 읽는 거에 거의 한 세 배 정도는 걸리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눈으로 읽는 게 효율성의 측면에서는 훨씬 더 좋긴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지금 졸리고 집중이 안 되는 게 문제잖아요. 그럴 때는 꼼지락꼼지락 손을 좀 움직여주는 것, 즉 쓰기 활동을 하는 것이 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눈으로, 저희는 전자소송이라고 해서 민사소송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컴퓨터 화면으로 보거든요. 또 형사소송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점점 전자화되고 있어서 저희가 법원에서 피디에프로 화면으로 보면서 좀 서면을 작성하는데, 이렇게 눈으로 계속 보다 보면은 뭐가 쟁점인지 잘 파악이 되지 않거나 좀 집중력이 흐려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저는 어떻게 하느냐, 프린트를 해서 볼펜으로 쓰면서 봅니다. 필기를 하면서 보다 버릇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느새 볼펜을 놔두고 눈으로 읽으면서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즉 눈으로 읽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지만 그 효율적인 상태에 들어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쓰기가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금 서면을 좀 많이 썼는데 집중이 안 될 때마다 프린트를 해서 이제 체크 체크를 하면서 읽었습니다. 확실히 피디에프 파일이랑 화면으로 보는 거랑 이제 종이로 넘기면서 바로바로 키워드를 체크하면서 읽는 건 좀 다른 것 같아요. 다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손으로 적으라 라고 했다고 조사와 어미까지 싹 다 적고 있으면 그게 공부에 도움이 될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저희는 어차피 키워드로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뭔가를 쓰면서 공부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키워드를 위주로 쓰시길 바랍니다. 조사 어미 적는 것만큼 아까운 시간이 없어요. 그냥 내가 끼적끼적 키워드만 낙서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살짝 쓰시면서 집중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눈으로 훑으면서 빠르게 공부를 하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근데 변호사님 저는 쓰고 있는데도 졸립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소리를 내서 입으로 읽으세요. 물론 열람실에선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뭐 도서관 같은 경우에는 밖에 잠깐 산책하면서 또는 벤치에 앉아서 큰 소리로 할 필요도 없거든요. 그냥 그 묵독이라고 하죠. 그냥 소리를 내지 않고 입모양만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집중이 잘 돼요. 그렇게 한 세네 문장, 많게는 열 문장 정도 읽고 나면 목도 아프고 입도 아프고 하니까 눈으로 탁 이렇게 집중을 해서 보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타이핑이에요. 타이핑이 생각보다 효과가 진짜 좋습니다. 저는 청구 취지 같은 거 외울 때 무조건 타이핑 했고요. 좀 집중이 안 된다 싶으면 쓰다가 이제 손 아프다 싶으면 이제 타이핑으로 넘어왔습니다. 이게 타이핑 같은 경우에는 특히 사례형이나 아주 중요한 문구들, 내가 그대로 현출해야 하는 문구들을 암기를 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타이핑을 하면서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도 지금 서면 쓸 때 이제 전자소송 페이지 띄워놓고 또는 프린트해서 좀 키워드 같은 걸 끼적거려 놓은 서면 딱 펼쳐놓고 키워드 같은 거 또는 내가 반드시 넣어야 할 준비 서면의 쟁점 이런 것들을 메모장에 좀 타이핑을 하면서 정리를 하나하나 해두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타이핑하면서 정리를 해뒀을 때 집중력도 훨씬 올라가고, 그리고 이 타이핑의 장점이 뭐냐면 타이핑을 해놓은 쟁점을 빠뜨리지 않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타이핑하는 방식으로 집중력을 끌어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방해 금지 모드를 켜는 거예요. 우리가 멀티태스킹을 할 줄 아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아니래요. 뇌에서 아주 약간의 자극만 있어도 내가 원래 집중하고 있던 그 몰입도의 정도가 거의 절반 가까이 뚝 떨어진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가지의 일에 딱 집중해서 그 일, 그러니까 저는 일 자체를 되게 분설해서 하는 편인데, 예를 들어 사안의 쟁점, 뭐 법리 이렇게 나눴다 하면, 그래 법리까지는 내가 딱 방해금지 모드를 켜놓겠다, 법리까지는 내가 알림이 오더라도 알림을 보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딱 그 썰어놓은, 전 되게 목표를 잘게 잘게 썬다라고 했잖아요. 딱 그 썰어놓은 마디마디까지는 방해금지 모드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잠깐 카톡 왔다고 카톡 좀 하고, 잠깐 알림 울렸다고 알림 확인 좀 하고, 메일 확인하고 이러다 보면 절대 집중 못합니다. 집중력 겨우겨우 막 읽고 말하고 타이핑하면서 끌어모은 집중력이 싹 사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림은 항상 이제 진짜 집중해야 될 시간대는 좀 방해금지 모드로 바꿔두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 네 번째로요, 양치하고 오세요. <laughs> 저는 양치를 되게 자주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 민트 향이 잠 깨는데 그만큼 좋은 게 또 없더라고요. 그리고 양치질 자체도 되게 몸을 움직이고, 어쨌든 양치를 하려면 화장실에 몸을 일으켜서 가서 칫솔질을 하고 뭐 물로 헹구고 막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 과정들에서 좀 리프레시가 되고 확실히 잠도 깨고, 잠은 진짜 몸을 움직여야 깨거든요. 아시잖아요. 진짜 졸리게 수업하는 교수님들 수업하실 때 막 꾸벅꾸벅 졸다가 앉은 자리에서 무슨 짓을 해도 잘 안 깨요. 집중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땐 그냥 딱 칫솔이랑 치약 들고 가셔서 양치하시면서 구강 건강도 지키시고 여러분의 집중력도 한껏 끌어올려 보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요, 졸음껌 먹기예요. 저는 커피를 최대한 안 먹으려고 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졸음껌을 들고 다녔어요. 졸음껌이 화물차 기사님들이 되게 많이 씹는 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먹었을 때는 진짜 코랑 목이 합체되는 줄 알았거든요. 너무 매워가지고. 근데 그것만큼 직방인 게 없습니다. 저는 커피보다 이 졸음껌이 더 효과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물론 너무 많이 씹으면 턱 근육이 과도하게 발달될 수 있으니까 적당히 씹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 화함의 정도가 좀 심각하게 맵다, 매운맛이다. 그러니까 자일리톨의 한 열다섯 배 버전? 이런 거기 때문에 한번 내가 너무 졸리다, 잠을 좀 못 깬다 하시는 분들은 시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아이셔 같은 것도 좋습니다. 아이셔도 진짜 요즘 엄청 신버전으로 나오잖아요. 저는 원래 신맛을 좀 좋아해가지고 일부러 찾아 먹기도 했는데 확실히 하나 탁 먹고 나면 뭔가 좀 상쾌해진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방법은요, 정 안 되면 낮잠을 오 분 딱 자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그 유튜브에 되게 많아요. 오 분 뒤에 깨워주는 용 같은 막 그런 유튜브 채널들이 많거든요. 그런 영상 살짝 틀어두시고 걔가 어차피 오 분 뒤에 깨워줄 거니까 그냥 알람 맞춰두시고 잠깐 앉아서 낮잠을 취하시길 바랍니다. 영원히 못 일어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누워서 주무시면 안 되고요. 앉은 자세에서 또는 살짝 기댄 상태에서 약간 오 분, 십 분 정도 눈을 탁 붙이고 일어나면 훨씬 더 집중이 잘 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떻게 하면 업무에 또 그리고 공부에 집중을 좀 잘할 수 있는지 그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다음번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